혹시 이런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저녁에 양말을 벗었는데 발목에 선명하게 남은 자국이 한 시간이 지나고 두 시간이 지나도 좀처럼 사라지지 않는 그런 경험 말입니다. 또는 소변을 보셨을 때 맥주 거품처럼 하얗고 자잘한 거품이 유난히 많이 생겨 물을 내려도 한참 동안 남아있는 것을 보신 적도 있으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들을 그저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아니면 오늘따라 조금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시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 속에는 아주 중요한 건강 정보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십 년 넘게 환자분들의 아픈 곳을 살피고 마음을 어루만져온 내과 전문의 김민준입니다. 오랜 시간 의사로 지내오면서 수많은 어르신들의 건강을 돌봐드렸지만 가장 안타까운 순간은 언제나 조금만 더 일찍 오셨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남을 때입니다. 몇 해 전 평생을 자식들을 위해 헌신하며 성실하게 살아오신 칠십삼 세의 한 아버님께서 병원에 실려오신 적이 있습니다. 기운이 없고 몸이 자꾸 붓는 것 같아 동네 의원을 찾으셨다가 큰 병원으로 가보라는 말을 듣고 저를 찾아오신 거였죠. 검사 결과는 안타깝게도 신장 기능이 이십 퍼센트도 채 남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우리 몸의 정수기, 즉 혈액 속 노폐물을 걸러주는 필터 역할을 하는 신장이 제 기능을 거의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온몸에 독소가 쌓여가고 있었지만 아버님께서는 그저 나이 탓, 피로 탓으로만 생각하셨다고 합니다. 다행히 치료 시기를 놓치지 않으셔서 평생 투석을 해야 하는 최악의 상황은 피할 수 있었지만 정말 아찔한 순간이었습니다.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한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지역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서울, 부산, 대전, 제주 어디든 좋습니다. 또 이 영상을 보신 이유도 함께 적어주시면 다른 어르신들께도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신장은 조용한 장기라고 불립니다. 절반 이상 망가지기 전까지는 이렇다 할 특별한 증상을 잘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 무서운 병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부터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 몸의 신장은 아주 넉넉하게 만들어져서 하나를 떼어내도 남은 하나만으로 평생을 건강하게 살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아있는 기능을 어떻게 지키고 아껴 쓰느냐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신다면 우리 어르신들의 소중한 신장을 백 세까지 건강하게 지켜나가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 몸의 신장을 백 세까지 건강하게 지키는 일, 그것은 바로 아껴 쓰는 지혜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마치 우리가 아끼는 물건을 조심스럽게 다루고 자주 닦아주며 오래도록 사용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집에 정수기 한 대씩은 다들 가지고 계실 겁니다. 정수기에서 물맛이 조금 이상해지거나 물 나오는 속도가 느려지면 우리는 필터를 교체할 때가 되었다는 것을 금방 알아차립니다. 그런데 우리 몸속에서 평생 동안 쉼없이 돌아가는 이 소중한 정수기인 신장은 어떠신지요? 안타깝게도 신장의 필터는 한번 망가지면 새 것으로 쉽게 갈아 끼울 수가 없습니다. 신장은 간처럼 스스로 회복하는 능력이 거의 없습니다. 한번 손상된 기능은 다시 되돌리기가 매우 어렵다는 뜻입니다. 더군다나 이 신장이라는 장기는 정말 묵묵하고 과묵하게 자기 할 일만 하는 일꾼과도 같습니다. 기능이 절반 넘게 나빠지기 전까지는 아프다는 소리 한번 내지 않습니다. 몸이 붓거나 피로감이 느껴져서 병원을 찾았을 때는 이미 신장병이 중기 이상으로 진행된 경우가 대부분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조용하고 중요한 신장을 망가뜨리는 가장 큰 원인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흔히 가지고 있는 두 가지 질환, 바로 고혈압과 당뇨병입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투석을 받으시는 분 열 명 중 일곱 명은 바로 이 고혈압과 당뇨병 때문에 신장이 망가진 경우입니다. 고혈압은 신장으로 들어가는 혈관에 아주 높은 압력을 지속적으로 가하는 것과 같습니다. 수도꼭지에 연결된 호스를 세게 쥐면 물줄기가 아주 강하게 뿜어져 나오는 것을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이렇게 강한 압력이 수십 년간 계속되면 신장 속에 있는 가느다란 핏줄 뭉치들이 하나둘씩 터지고 굳어져 결국 필터가 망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당뇨병은 또 다릅니다. 끈적끈적한 설탕물이 필터를 계속 통과하는 것과 같습니다. 피 속에 당분이 많아지면 피가 끈적해지고 이 끈적한 피가 신장의 미세한 혈관들을 돌아다니면서 상처를 내고 결국 필터의 구멍을 막아버립니다. 신장은 어떻게든 이 끈적한 피를 걸러내려고 무리해서 일을 하다가 결국 지쳐 쓰러지게 되는 셈입니다. 이렇게 신장은 우리가 먹는 음식과 생활 습관으로 인해 생기는 병에 가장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습니다. 그렇기에 신장을 아껴 쓴다는 것은 결국 내 몸의 혈압과 혈당을 잘 관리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합니다. 그리고 그 관리의 첫걸음은 바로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을 돌아보는 일입니다. 매일 우리가 무엇을 먹느냐가 결국 십 년, 이십 년 뒤 내 몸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떤 음식이 우리 몸의 소중한 필터, 신장을 지켜주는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줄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제가 신장을 위한 보약과도 같은 음식 세 가지를 하나씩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신장을 지키는 음식 삼 위는 바로 올리브 오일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건강을 생각해 일부러 올리브 오일을 챙겨 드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우리 신장을 보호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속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염증의 불씨들이 항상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이런 염증은 특히 수많은 혈관이 촘촘하게 뭉쳐있는 신장에 무척 해롭습니다. 염증이 반복되면 신장은 점점 딱딱하게 굳어지고 결국 필터로서의 기능을 잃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올리브 오일 속에 들어있는 좋은 성분들이 우리 몸속 염증의 불씨를 꺼주는 고마운 소방수 역할을 해줍니다. 매일 한두 스푼의 올리브 오일이 신장의 과부하를 막고 편안하게 해주는 첫걸음이 되는 셈입니다. 잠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기 계신 어르신들이 백세천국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더욱 힘을 내어 건강과 생활정보, 복지제도 변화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게 열심히 제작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좋은 올리브 오일은 어떻게 사용해야 그 효과를 온전히 누릴 수 있을까요? 몇 가지 중요한 점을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첫째는 뜨거운 불에 직접 가열하지 않는 것입니다. 올리브 오일은 발연점이 낮아 볶음이나 튀김 요리처럼 고온에서 조리하면 몸에 좋은 성분들이 파괴되고 오히려 해로운 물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신선한 채소 샐러드에 뿌려 드시거나 찐 브로콜리나 두부 위에 살짝 둘러서 드시는 것입니다. 중간보다 약한 불로 조리하는 것까지는 괜찮으니 이 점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둘째는 올리브 오일을 고르실 때 병에 엑스트라 버진이라는 글자가 쓰여 있는 것을 고르시는 겁니다. 이것이 화학적 과정 없이 열을 가하지 않고 처음 짜낸 가장 순수하고 영양이 풍부한 등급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빛을 받으면 쉽게 상할 수 있으니 투명한 병보다는 짙은 색 유리병에 담긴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식탁 위의 작은 변화가 우리 신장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쉬운 실천이 될 수 있습니다. 좋은 기름 한 스푼으로 우리 몸의 염증 불씨를 꺼주는 지혜를 배웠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몸속에서 생기는 녹을 깨끗하게 닦아내어 신장을 새 것처럼 지켜주는 초록색 채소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신장을 지키는 음식 이 위는 바로 브로콜리입니다. 작은 나무들이 모여있는 것처럼 생긴 이 브로콜리는 우리 신장의 든든한 파수꾼이라고 불릴 만큼 아주 중요한 식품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브로콜리 속에 들어있는 설포라판이라는 아주 특별한 성분 덕분입니다. 우리 몸의 필터인 신장이 쉴 새 없이 혈액을 걸러내는 과정에서는 어쩔 수 없이 몸속에 찌꺼기 혹은 녹이라고 불리는 활성산소가 만들어집니다. 문제는 이 녹이 너무 많아지면 마치 쇠가 녹슬어 부서지듯 우리 몸의 세포를 공격하고 손상시킨다는 점입니다. 이때 브로콜리의 설포라판 성분이 마치 강력한 녹 제거제처럼 작용하여 신장세포에 낀 녹을 말끔하게 닦아내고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고마운 성분은 우리가 브로콜리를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그 양이 크게 달라집니다.
이왕 드시는 것이라면 그 효과를 백 퍼센트 누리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제가 지금부터 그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브로콜리를 식초 몇 방울 푼 물에 십 분 정도 담가두셨다가 깨끗한 물에 여러 번 헹궈주세요. 그 다음 최대한 잘게 썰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게 썰어야만 우리 몸에 좋은 그 성분이 잠에서 깨어나 활동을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로 조리하지 마시고 오 분 정도 그대로 기다려주세요. 좋은 성분이 충분히 만들어질 시간을 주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마지막 단계는 바로 찌는 방법입니다. 끓는 물에 넣어 데치게 되면 좋은 성분들이 물로 다 빠져나가 버립니다. 반드시 찜기에 올려서 이 분에서 삼 분 이내로 짧게 쪄주셔야 합니다. 삼 분이 넘어가면 열에 약한 성분들이 거의 파괴되니 이 시간은 꼭 지켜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쪄낸 브로콜리는 으깬 두부와 들기름 한 스푼을 넣고 조물조물 무쳐 드시면 맛도 좋고 영양도 훌륭한 신장 지킴이 반찬이 됩니다. 다만 신장병이 중기 이상으로 진행되신 분들은 브로콜리의 칼륨 성분이 부담이 될 수 있으니 매일 드시기보다는 일주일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로 조절해서 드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몸속의 염증을 끄고 녹을 닦아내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또 있습니다. 바로 우리 몸의 필터인 신장이 과로하지 않도록 애초에 깨끗한 피를 보내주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대망의 일 위 음식은 바로 이 역할을 가장 훌륭하게 해내는 우리 신장의 최고 수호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신장을 지키는 음식 영예의 일 위는 바로 마늘입니다. 아마 많은 어르신들께서 마늘이라는 말에 조금 의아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김치나 찌개, 온갖 무침에 당연하게 들어가는 그저 그런 양념이라고 생각하셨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마늘의 진정한 힘을 알게 되시면 아마 오늘부터 마늘을 다시 보게 되실 겁니다. 마늘 속에는 알리신이라는 아주 귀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속에서 두 가지 중요한 일을 합니다. 하나는 좁아진 혈관을 부드럽게 넓혀주어 피가 편안하게 흐를 수 있도록 도와 혈압을 낮춰주는 일입니다. 다른 하나는 혈액 속에 떠다니는 당분이 잘 사용되도록 도와 혈당을 안정시키는 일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마늘이 신장을 지키는 최고의 음식인 이유가 드러납니다. 제가 앞서 신장을 망가뜨리는 가장 큰 원인이 바로 고혈압과 당뇨병이라고 말씀드렸던 것을 기억하시는지요? 실제로 말기 신장병 환자 열 명 중 일곱 명이 이 두 가지 병 때문에 신장이 망가졌습니다. 결국 혈압과 혈당을 잡는 것이 신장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인 셈입니다. 그리고 마늘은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해결해주는 가장 강력한 천연 약재인 것입니다. 잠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기 계신 어르신들이 백세천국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더욱 힘을 내어 건강과 생활정보, 복지제도 변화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게 열심히 제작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세계에서 마늘을 가장 많이 먹는 민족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도 왜 고혈압, 당뇨 환자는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늘어나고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우리가 마늘의 가장 중요한 비밀 한 가지를 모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비밀은 바로 마늘의 핵심 성분인 알리신이 열에 매우 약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즐겨 먹는 찌개나 볶음, 구이 속에 들어간 마늘은 조리 과정에서 그 좋은 성분이 대부분 파괴되어 버립니다. 따라서 마늘의 효과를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생으로 먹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마늘을 다지거나 으깬 뒤 바로 요리에 넣지 마시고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그대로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때 바로 우리 몸에 보약이 되는 알리신 성분이 가장 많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몸에 좋아도 생마늘을 어떻게 매일 먹나.
하고 걱정하시는 어르신들이 많으실 겁니다. 속이 쓰리거나 강한 향 때문에 부담스러우실 수 있다는 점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생마늘의 좋은 성분은 하나도 놓치지 않으면서도 아주 맛있고 편안하게 드실 수 있는 지혜로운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앞에서 말씀드렸던 브로콜리 두부 무침에 활용하는 것입니다. 찜기에 쪄낸 브로콜리와 으깬 두부, 들기름을 넣고 무치실 때 다져서 십 분 정도 두었던 생마늘을 한 작은 술 정도만 넣어보세요. 마늘의 알싸한 향이 브로콜리, 두부와 의외로 아주 잘 어울려서 맛의 풍미를 한껏 올려줍니다. 두 번째는 오이를 활용한 아주 산뜻한 샐러드입니다. 오이 한 개를 얇게 썰어 준비하시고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플레인 요거트 두 큰술에 다진 마늘 한 작은 술과 올리브 오일 한 큰술을 섞어 소스를 만들어 보세요. 이 소스를 오이와 함께 버무려 드시면 입맛을 돋우는 아주 훌륭한 반찬이 됩니다. 오이는 칼륨이 적어 신장에 부담이 없고 올리브 오일은 마늘의 좋은 성분 흡수를 도와주니 그야말로 신장을 위한 최고의 궁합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지나 양파 같은 채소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가지를 동그랗게 썰거나 양파를 얇게 썰어 기름 없는 팬에 살짝만 구워주세요. 여기에 다진 마늘과 올리브 오일, 발사믹 식초를 섞어 만든 소스를 살짝 뿌려 드시는 겁니다. 구운 채소의 달큼한 맛과 마늘의 향이 어우러져 아주 고급스러운 요리가 완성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꼭 당부드리고 싶은 가장 중요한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마늘을 넣은 음식을 절대로 짜게 만들지 마시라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찌개나 김치, 불고기 같은 음식에도 마늘이 듬뿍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런 음식에는 마늘의 이로운 효과를 모두 상쇄하고도 남을 만큼 아주 많은 소금과 간장이 들어갑니다. 나트륨의 해로운 효과가 마늘의 이로운 효과를 이겨버리는 셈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마늘을 세상에서 가장 많이 먹으면서도 그 효과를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과거 우리 선조들에게 소금에 절인 저장 음식은 척박한 환경을 이겨내는 생존의 지혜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사시사철 신선한 음식을 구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새로운 시대에는 새로운 건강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제 마늘은 짠 양념이 아니라 내 신장을 위한 천연약으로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신장을 위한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는 고마운 음식 세 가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좋은 음식을 꾸준히 챙겨 드시는 것만으로도 신장 건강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무리 튼튼한 성을 쌓아도 성벽을 갉아먹는 나쁜 습관들이 남아있다면 소용이 없겠지요. 건강한 식습관이라는 튼튼한 기둥을 세우셨다면 이제는 그 기둥을 단단하게 받쳐줄 생활 습관을 함께 만들어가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신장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우리가 피해야 할 몇 가지 습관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여러 번 강조드렸던 짜게 먹는 습관입니다. 소금, 즉 나트륨은 우리 몸의 수분을 붙잡아 혈압을 높이는 주범입니다. 혈압이 높아지면 신장은 그 압력을 이겨내기 위해 평소보다 몇 배는 더 힘들게 일해야만 합니다. 이런 과로가 십 년, 이십 년 쌓이면 결국 신장은 지쳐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국이나 찌개를 드실 때는 국물보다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무언가를 간장에 찍어 드실 때는 끝에만 살짝 찍어 드시는 작은 습관을 들여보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진통제를 무심코 자주 먹는 습관입니다. 나이가 들면 이곳저곳 쑤시고 아픈 곳이 많아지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럴 때마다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소염 진통제를 찾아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이부프로펜 같은 성분의 약들은 통증을 줄여주는 효과는 좋지만 너무 자주 드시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콩팥으로 가는 혈류를 줄여 기능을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통증 때문에 약을 자주 드셔야 하는 상황이라면 반드시 의사와 먼저 상의하시고 신장에 부담이 덜한 타이레놀 계열의 진통제로 대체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잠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기 계신 어르신들이 백세천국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더욱 힘을 내어 건강과 생활정보, 복지제도 변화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게 열심히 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피해야 할 습관은 단백질을 과하게 먹는 습관입니다.
근육이 빠지면 안 된다는 생각에 고기나 단백질 보충제를 일부러 많이 챙겨 드시는 어르신들이 계십니다. 물론 단백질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하지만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에게 과도한 단백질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단백질이 소화되고 남은 찌꺼기들이 신장이 걸러내야 할 가장 힘든 숙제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붉은 고기 위주의 식단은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소화가 잘 되는 생선이나 두부, 달걀 흰자 같은 좋은 단백질을 적당량 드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신장에 부담을 주는 세 가지 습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기에 더해 우리 신장으로 가는 혈관, 즉 생명길을 깨끗하고 튼튼하게 유지하기 위해 반드시 피해야 할 두 가지 습관이 더 남아 있습니다. 네 번째는 바로 흡연과 과음입니다. 담배는 우리 몸의 모든 혈관을 병들게 하는 가장 나쁜 적입니다. 담배 연기 속의 독성 물질들은 혈관을 좁고 딱딱하게 만들어 신장으로 가는 혈액의 흐름을 방해합니다. 이는 신장이 제대로 일할 양분을 공급받지 못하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과도한 음주는 몸의 수분을 빼앗아 탈수를 일으키고 이는 신장에 직접적인 손상을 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하루 한 잔의 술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클 수 있으니 신장 건강을 생각하신다면 담배는 반드시 끊으시고 술은 멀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습관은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는 것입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노폐물을 소변에 녹여서 내보내는 일을 합니다. 그런데 물이 부족하면 소변의 농도가 진해져 노폐물들이 잘 빠져나가지 못하고 신장은 이를 내보내기 위해 아주 큰 힘을 써야 합니다. 마치 걸레에 물이 부족하면 바닥에 때가 잘 닦이지 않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하루에 여섯 잔에서 여덟 잔 정도의 미지근한 물을 한 번에 벌컥벌컥 마시기보다는 아침에 한 잔, 식사 후에 한 잔, 오후에 두어 잔 하는 식으로 나누어 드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자, 여기까지 들으신 어르신들께서는 한 가지 큰 혼란이 생기셨을 겁니다.
나이 들면 근육 빠지니까 단백질을 잘 챙겨 먹으라더니 여기서는 또 단백질을 많이 먹지 말라고 하네. 도대체 어느 장단에 맞춰야 할까?
하고 말입니다. 여러분의 그 답답한 마음을 제가 지금부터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신장병의 단계에 따라 적용하는 방법이 달라집니다. 먼저 신장 기능이 건강하신 분들은 근감소증을 예방하는 데 초점을 맞추시는 것이 맞습니다. 이런 분들은 본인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그램에서 일 점 이 그램의 단백질을 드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이라면 하루 육십 그램에서 칠십이 그램 정도의 단백질을 세 끼에 나눠 드시는 겁니다. 하지만 만성신장병 초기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단백질 섭취를 약간 줄이셔야 합니다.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팔 그램, 즉 육십 킬로그램이라면 하루 사십팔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여기서 병이 더 투석은 하지 않는 중기 이후의 단계라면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육 그램에서 영 점 팔 그램 사이, 즉 삼십육 그램에서 사십팔 그램 정도로 더 줄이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단백질을 적게 먹으면 근육 손실은 어쩔 수 없이 감수해야 하는 걸까요? 다행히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단백질 섭취의 양보다 질에 신경을 쓰는 것입니다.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한 달걀 흰자, 두부, 생선, 닭가슴살 같은 고품질 단백질을 드시면 적은 양으로도 충분히 근육을 지킬 수 있습니다. 거기에 가벼운 근력 운동을 매일 십오 분씩만 더해주신다면 근육과 신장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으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신장을 지켜주는 고마운 음식들과 신장을 아껴 쓰는 현명한 생활 습관에 대해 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지혜로운 방법들도 나의 현재 상태를 제대로 아는 것에서부터 출발해야 그 진정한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여행을 떠나기 전 지도를 먼저 펼쳐보는 것처럼 내 몸의 상태를 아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첫걸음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우리 몸이 보내는 몇 가지 신호를 말씀드릴 테니 어르신들께서는 몇 가지나 해당되는지 마음속으로 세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첫째, 소변에 거품이 많고 잘 사라지지 않는 날이 일주일에 세 번 이상이거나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온 적이 한 번이라도 있다. 둘째, 아침마다 눈 주위가 붓는 증상이 일주일 이상 이어지거나 오후만 되면 발목이나 종아리가 붓는다. 셋째, 충분히 잠을 자고 쉬어도 이 주일 이상 극심한 피로감과 무기력함이 계속된다. 넷째, 이미 고혈압이나 당뇨병 진단을 받았다. 다섯째, 두통이나 관절통으로 진통제를 일주일에 세 번 이상 복용한다. 여섯째, 국물 요리나 젓갈, 고기 반찬을 하루에 두 끼 이상 즐겨 먹는다. 이 여섯 가지 중에서 두 개 이상에 해당되신다면 신장 기능이 조금씩 약해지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까운 시일 내에 꼭 검사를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물론 해당 사항이 없으시더라도 신장은 증상이 늦게 나타나기 때문에 일 년에 한 번씩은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가까운 내과나 보건소에 가시면 간단한 소변 검사와 혈액 검사만으로도 내 신장의 건강 상태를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 내일 바로 전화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 신장의 염증을 꺼주는 올리브 오일, 몸속의 녹을 닦아주는 브로콜리, 그리고 혈압과 혈당을 잡아주는 마늘, 이 세 가지 보약 같은 음식을 기억해 주십시오. 그리고 짜게 먹는 습관, 진통제 남용, 과도한 단백질 섭취, 흡연과 과음, 그리고 물을 마시지 않는 습관, 이 다섯 가지는 반드시 피해 주셔야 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작은 실천 하나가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 건강한 내일을 만듭니다. 이 소중한 정보를 아직 모르는 우리 형제, 자매, 친구분들에게 꼭 전해 주십시오. 어르신께서 공유해 주신 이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남은 인생을 바꾸는 건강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고 아래 댓글에 이렇게 한번 적어주세요. 나는 오늘부터 신장 지키기를 시작합니다. 그 다짐 한마디가 어르신께는 꾸준한 실천의 동기가 되고 다른 분들에게는 든든한 응원이 될 것입니다. 백세천국은 언제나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